어떻게 나 인사 못하겠다고.
해화당의 서화만신입니다.
그거 안 하기로 했잖아.
아, 네. 안녕하세요, 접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서화만신입니다.
네, 백화만씨입니다.
오늘은 주제가 무당의 연애라는 주제로 저희가 지금 대화를 나눠볼까 합니다. 요즘 젊은 세대의 무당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저희 같은 경우는 결혼을 했지만 젊은 세대의 무당들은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게 연애를 못하느냐 혹은 관계를 하면 안 되느냐 라는 식의 의문들을 갖고 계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무당들도 일반인처럼 똑같다. 연애를 한다. 근데 다만 만신이라는 표현을 쓰잖아요. 근데 만신의 뜻이 만분의 신을 모신다는 뜻의 만신이야. 그러면 만분의 성격이 있겠지, 그럼? 뭐 오늘은 막 했다가 갑자기 응행 했다가 갑자기 막 했다가 막 다이나믹해. 그거 맞춰줄 수 있냐고.
그니까
나는 결혼했잖아. 오늘은 우리 신랑 예뻐 보였다가 갑자기 죽여버리고 싶고 막 그래.
오늘날은
그러니까는 무당들이 그래.
맞아.
근데 그 직성을 다 맞춰줄 수 있을까, 일반인들이?
근데 그래서 막 끼리끼리 뭉친다는 말도 있잖아요. 그래서 가물은 가물이 만난다. 그래서 무당이 무당을 만나는 경우도 있지만 무당이 일반인을 만나는 경우에는 그 일반인이 신가물이 많은 분일 가능성도 있죠.
거의 대부분 그렇지.
네.
근데 내 친구도 무당인데 자기는 죽어도 무당 안 만난대. 근데 결국엔 내 친구 남친 신받아. 끼리끼리라는 거야. 어쩔 수 없어.
그리고 젊은 세대에 이제 신을 받은 지 얼마 안 된 무당들 같은 경우에 연애를 생각해보면 제 생각에는 나는 신 받은 지 얼마 안 됐을 때 굉장히 힘들었어요. 그런 시기에 연애를 하면 오히려 더 신한테 소홀해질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 그렇게 보면은 신한테 더 집중을 하고 신에 대해 어느 정도 알고 나서 안정이 되고 나서의 연애는 그래도 괜찮지 않을까?
근데 연애할 시간이 없어.
사실상 기도도 다녀야 되지, 점도 보고 신당에서도 하고 할 게 되게 많잖아. 근데 만약에 우리가 연애를 한다라고 가정을 해서 보면 괜찮은 사람, 여러 남자들이 후보에 있어.
응.
그러면 그 사람에 대해 점을 쳐볼 것 같나요?
응, 안 할 것 같아. 너무 싫어.
아니, 나는 손님들 점 보고 피곤한데 어머 내가 좋아하는 사람의 마음까지 그렇게 막 할머니 할아버지의 마음으로 들여다보고 이 사람이 진짜일까? 가짜일까? 막 이 사람이 막 나한테 가식일까? 우리가 굿을 하잖아. 그러면은 이 사람이 나한테 거짓말 한 거부터 굿하면 다 나와. 그러면 있지? 1년치 실망한 게 다 나와. 그러면 오만정이 떨어지는 거야. 그러면 그게 너무 괘씸하고 화가 나.
그러니까 저는 그 사람에 대해서 점을 친다기보다 그 사람과 나의 궁합적인 걸 좀 볼 것 같아요.
난 안 봐.
나는 좀 이렇게 매번 보는 게 아니라 정말 이 사람이 나와 잘 맞는 사람인가? 이 사람과 나의 그런 궁합적으로 어떤 성격적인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신이 알려주는 거를 좀 궁금해서 내 성격엔 좀 한 번쯤은 이렇게 해보지 않을까. 그렇다고 매일 막 점을 치고 있진 않겠지. <laughs> 자, 오늘은 저희가 이렇게 둘이서 무당들의 연애에 대해서 한번 주제에 대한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앞으로도 종종 이렇게 같이 카메라 앞에서 많은 주제로 얘기를 나눠볼 테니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같이 눌러주세요. 다음에 만나요. 다음에
다음에 만나요.
만나요.